안녕하세요. 저는 대한노인회 미주총연합회 총회장 조광세입니다. 존경하는 캔사스 상록회원 여러분, 캔사스 상록회가 창립 45주년을 맞이함을 축하드리고 그동안 캔사스 상록회를 이끌어오신 독고영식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노고에 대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또 여러 어르신들의 삶을 귀히 여기고 공경하는 마음을 새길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. 어르신들은 우리의 진정한 뿌리이자 버팀목이십니다. 어르신들은 식민지와 6.25 전쟁의 고통을 겪으셨고 민주화의 경제 성장을 일구신 우리 살아있는 역사입니다. 우리 조국이 10대 경제 대국이 될 수 있었던 건 한국 전쟁 직후 서독의 광부로 파견 나가고 월남 전선에서 목숨 바쳐 싸우신 어르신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곳 미국에서도 긴 세월 동안 흘리신 땀과 눈물로 한인사회를 만드신 여러분을 존경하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인간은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. 유엔도 어르신분들의 삶에 관한 관심을 가져줄 것을 촉구해 왔습니다. 우리들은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정부가 더 많은 준비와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노인회 미주총연합회에서도 노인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도록 연구하고 국가에 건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다시 한번 창립 45주년을 축하드리면서 축사로 가름합니다. 감사합니다.